안녕하세요. 플러그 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으로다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무릇 율법이 없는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율법을 알고 은혜를 알고 또 율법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율법 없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죄, 또 율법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죄, 심판의 무게는 서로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율법을 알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래서 그 무게와 율법을 모르면서 하나님 앞에 지은 죄의 무게는 그 차이가 엄청나게 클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우리는 묵상하고 큐티하는 사람들이라서 후회하고 회개하는 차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은 죄 짓고 후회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죄 짓고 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 후회하는 삶은 그 죄를 다시 질 수 있지만 회개하는 삶은 그 죄를 다시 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삼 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율법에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사람들은 지식이 그 자체로다가 사람을 바꾸지 못합니다. 지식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죠. 그 지식은 활용할 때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내가 남을 종, 어, 남을 경영하고 조력하기 위해서는 그 지식이 필요한 것인데 그 지식을 활용했을 적에 나타난다는 것이죠. 율법을 조력하는 삶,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율법을 조력하는 에너지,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해수면이 상승한가 하강하는 것이 우리는 때에 따라서는 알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 조력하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율법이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그 에너지를 가지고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특성이라는 것이죠. 십사 절에 율법 없는 이방인의 본성은 율법을 일을 행할 때에 이 사람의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기 본성은 자연의 조건의 기질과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토라는 율법을 한 사람에게 의롭게 할 수 있다? 아닙니다. 여러분, 율법은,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제 다음번에 나오겠지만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가면 율법이 사람을 의롭게 할 수 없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오 절에 가서니까 이런 일들은 그 양심의 증거가 되어 각 사람, 그 사람 그 생각들을 서로 혹은 고발하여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을 행위를 나타내게 한다. 마음의 양심을, 양심이 활동하게 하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통로가 바로 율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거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초월적 신앙으로서 율법을 받고 일어서서 은혜의 통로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까? 이 마지막 절 보니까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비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율법이 복음의 이론이 아닙니다. 율법은 복음의 이론이 아니고 율법이 복음에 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의 통로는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율법을 받고 일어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적에 우리는 은혜를 바라보면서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 초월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율법 때문에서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율법 때문에 우리가 가로 걸려서 은혜를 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